자, 어떤 양궁 경기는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진행이 된단다. 한 발을 쏠 때 얻을 수 있는 점수는 0점부터 10점까지고 한 세트에 세 발을 쏩니다. 합계가 높은 사람이 이긴대. 각 세트마다 이기면 2점, 지면 1점, 비기면 1점, 지면 빵점의 세트 점수를 얻게 된대. 자, 5세트까지 하고 각 세트의 점수의 합이 높은 사람이 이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경기에 참가한 두 양궁 선수 A, B가 4세트까지 얻은 세트 점수가 각각 5점, 3점 이고 5세트에서 두 발씩 쏘아서 얻는 점수가 위의 표와 같은 상황이란다. 지금 그냥 한 발이 딱 남은 상태입니다. 맞지요? 그런데 B가 나머지 한 발을 쏴서 10점을 얻었대. 얘가 10점을 얻었대. 그때 A가 우승하고 싶다라 그랬어. 맞나요? 그럼 A가 지금 세트 점수가 얼만데요? 4세트까지 현재 가진 점수는 5점이라 그랬습니다. B는요? 3점이거든. 근데 세트 점수는 어떻다 했어요? 2점 아니면 1점 아니면 0점의 점수를 얻는다라고 그랬어. 이긴다, 우승한다라는 것은 세트 점수의 합을 가지고 놀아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A만, 그럼 A가 세트 점수가 무조건 높다라는 뜻인 거예요. B가 이긴다면 5점, 5점 똑같다는 뜻이고, 비기면 둘 다 1점, 1점이라는 뜻이고, A가 이기면 A가 7점이 된다라는 뜻이겠지. 즉 B가 이기는 건 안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마지막 점수 합계 볼까? 27점이죠. 그럼 이 녀석이 27점 이상이면 된다 이 말 아니겠니? 그러면 19점이잖아. 현재 27점 이상. 그럼 여기에 8점이 있어도 되고 9점이 있어도 되고 10점이 있어도 된다 이 말 아니겠어요? 세 가지란 뜻이 되겠네.